이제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란다. 이벤트는 안 올라왔고 오늘 한 업데이트 내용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업데이트 내용 하는 동안 그 질문 주신 거는 제가 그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면 몰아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공지가 네, 아홉 시에 올라와서 울린님 오늘 덱상담 어디서 신청하나요? 네, 지엠 마스터님 적어놓을게요. 네 번째세요. 마스터님이시구나. 네. 음, 어제 아홉 시에 공지가 올라왔고 조금 늦은 공지였는데 그래도 업데이트 내용이 생각보다 많아서 기대가 많이 됐고요. 오늘 열 시부터 네, 약 세 시간 반 동안 진행이 됐고, 어제 딱 그 업데이트 공지가 올라왔을 때 네, 헝크, 성크님도 네, 공지가 올라왔을 때 딱 한 번에 눈에 띄는 게 뭐였냐면, 원래 점검 보상이 항상 다이아가 이백 개였는데 네, 그걸 백이십 개로 낮췄어요. 뭐 그거야 뭐, 어, 이백 개 주는 게 뭐 정해져 있던 건 아니긴 하지만, 네, 원래 주던 거에서 깎으니까 괜히 이게 잘해주던 사람이 약간 통수 치는 느낌이랄까? 네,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점검 보상만은 항상 이백씩 줬었는데, 네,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 근데 이제 추가 보상, 오늘 같은 경우는 연장이 됐기 때문에 네, 추가 보상까지 해서 총 삼백 다이아 줬고요. 다음, 다음부터도 아마 백이십 다이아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중국 서버도 백이십 다이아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거기는 수시로 점검을 해서, 네, 그거야 뭐 근데 주는 대로 받아야지 어쩌겠어요, 저희는. 네, 아쉽습니다. 그래도. 네, 업데이트 내용은 서버 경기장 오픈. 이 서버 경기장 오픈에 대해서는 이제 방금까지는 아니고 아까 전에 뭐 자고 일어나니까 아무튼 또 공지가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네, 저도 잘 몰라요. 저번에 짬뽕님이 잘 설명해 주셨긴 했는데 제가 이해를 잘 못해서 서버 경기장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격투가 전기 사 장 오픈. 이거 좀 심각했어요. 네, 지금 이 세 개만으로 한지 너무 오래됐고 이십사까지 맞추는 건 당연하고 지금 루가를 만렙을 찍게 생겼으니까 네, 전기가 오-, 전기가, 전기가 오픈이 된 게 아주 다행인 것 같고요. 여기서 클락 나오죠. 클락도 나오고, 음, 이카리팀 전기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이거 뭐야? 아, 녹화 파일이구나. 네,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끝에 보면은 레오나와 하이델은 필살기 데미지 상승, 그리고 클락과 랄프 가드 파괴율 삼 퍼센트 상승, 뭐 이런 식인데 특별히 막 이렇게 엄청 끌리는 게 있진 않아요. 그냥 일단 이십사까지, 네, 일단 이십사까지 올리, 올리고 나서 다음부터 새로운 걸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레오나 키, 키우시는 분들은 네, 만렙까지 찍어야겠죠. 저는 멀리 보고 루갈을 키울 거기 때문에 네, 이걸 루갈 전기를 하고 있는 거고. <laughs> 클락 드랍률은 김관장이랑 비슷하다던데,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전반적인 난이도는 김관장보다는 조금 낮다고 합니다. 그, 어찌됐든 전기 사 장이 추가된 건 되게 환영할 만한 업데이트였고요. 그리고 자동 실현 이 차 확인 기능 추가, 이건 뭐, 네, 이거 터치 잘못해서 다이아 엄청나게 빠지는 걸 방지한 건데, 이거 혹시 실수로 클릭하신 분 있나요? 저는 한 번도 안 하긴 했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안 좋을 건 없는 패치죠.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상점 패치. 네. 비밀 상점 고양이를 터치하면 인사를 합니다. 일단 고양이가 없어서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뭐 인사하는 건 뭐 별것도 아니고. 루갈 전개에서 루갈도 줘요? 안 주죠. <laughs> 네. 어, 장비 조각 대량 교환 기능 추가. 이거 원래 장비 조각 교환에 슈퍼 상품 추가, 이거는 보스 강모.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일단 추가가 안 됐으니까 간단히만 얘기하면 가크 클락 같은 경우는 팔백 다이아, 뭐 나머지 보스 같은 경우는 천이백 다이아 정도, 아니 천 다이아란다. 장비 조각, 네, 팔백 장비 조각, 천이백 장비 조각, 네, 그리고 교환 쿨다, 쿨, 이게 도, 뭐냐, 교환 초기화 같은 경우는 십오 일 정도라고 대충 알고 있습니다. 장비 조각 대량 교환 기능 추가. 뭐 이건 뭐 뭔지 모르겠어요. 대량, 대량 교환? 이건 뭐지? 하이델은 카스미. 네, 대량 교환은 뭔지 모르겠고. <laughs> 그리고 자파상점의 저렙 보석 추가. 아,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도 황금 보석 같은 경우는 살래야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상점에서 나오더라도 자파상점엔 뜨지도 않고요. 왜냐면 황금 보석이 좀 상당히 제 기준에서는 하위 보석이라 길드 상점에나 조금 나오고, 나오더라도 삼십 개씩밖에 안 됐는데 지금 제 상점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네. 네, 이런 거 하위 보석을 상당히 대량으로 이제 등급, 장비 업글 시켜주기도 좋고 캐릭터 등급업 시켜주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네. 물론 암흑 보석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현재 메인 던전을 돌면 부가 보석으로 나오긴 하는데, 네. 그 위, 바로 위인 황금이 되게 애매했거든요. 황금 같은 거 이제 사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물론 가격은 비싸죠. 하나당 만 오천 원 돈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 만, 이 황금 기준으로 만 오천 원 돈인데, 그렇다고 여기서 안 사고 그 체력을 여기다가 쓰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죠. 근데 뭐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상당히 환영하는, 네, 자파상점 절약보석 추가. 네, 그렇고요. 명예상점에서 치즈루 번개 각성무기의 혼 추가. 실현상점에서 장관 야마자키 각성무기의 혼 추가. 네. 아, 그리고 길드상점에서 야시로 삶의 조각 추가. 이것도 예정돼 있던 이벤트인데, 네. 이벤트가 아니지. 예정돼 있던 패치인데, 네. 생각보다 일찍 해줬어요. 저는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리고 길드 상점에서 이렇게 추가되면서 배치가 조금 바뀌었죠. 네. 실현 상점도 보시면 여기 가끔 세일하는 게 나오기도 하고, 에이지 조각도 추가가 됐고, 세일하는 게 지금은 없네요. 네. 테리 조각은 원래 있었고, 그 정도고, 아, 좀 더 좋은, 하나 또 좋은 게, 자파상점에서 십이 자질 조각 상, 조각 나오잖아요. 이렇게 오만 원, 십만 원 해서 두 개, 십만 원이면 두 개, 오만 원이면 한 개. 여기에 쉘미 조각도 나오더라고요. 네. 아직 골드 클럽 뽑기에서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쉘미 조각 나오면은 살만해준 것 같아요. 쉘미 정도는. 저는 쉘미를 키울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사줄지 어떨지 좀 더 고민해 볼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는 카톡 친구 초대 보상 리셋. 아, 네, 이것도 얘기를 해야죠. 네. 야시로도 떠요? 그렇군요. 야시로는 근데 조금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네. 이게 하루에 맥시멈 삼십 명이고 그 다음날 하면은 열 명 더해서 사십 명까지 채울 수 있어요. 이틀에 걸쳐서. 다이아는 이거 다 합치면 구백오십 다이아고요. 저번에 비해서 보상이 좋아졌어요. 저번에는 뭐 클럽 뽑기권 한 개, 뭐 그리고 장비 열쇠도 한 개, 뭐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다 하면은 가크 조각 열 개, 장비 상자 열쇠도 열 개, 네, 다이아 구백오십 개 정도. 네. 이거 근데 친구, <laughs> 치-, 초대할 친구가 마땅치가 않아서, 네. <laughs> 유령방도 없고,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여유될 때 해줘야죠. 그리고 정상대전에서 기스 추가. 아, 네, 기스는 방금 써봤는데, 네, 생각보다는 안 좋고, 네, 그 막 엄청 구리다라는 의견보다는 잘 쓰면 또 나쁘지 않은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댓글 잠깐, 잠깐 뭐 보면은 점검 보상 팔십 다이아 어디 갔냐? 니 콧구멍에 박았냐? <laughs> 뭐야 이게? 어그로인가? 쭈니교우님이 정해 이십 좀 쳐열어라. 네, 많이 화가 나셨는데, 쭈니교우님 원래 되게 선하신 분인데 이게 화가 많이 나셨네. <laughs> 그러니까 정해던전 이십을 왜 안 여는 거지?
정예던전 팀 경험치 오십 퍼센트 더 주는 거 이거 개이득임요? 아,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그거, 그거 할 바에 메인 던전 돌아서 보석을 쏠쏠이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엊그젠가? 어젠가 그젠가? 네. 정예던전 도는데 체력 반인 거 있잖아요. 네. 그거, 그거 했을 때는 저도 정예던전 위주로 돌았어요. 근데 그런 거 없을 때는 메인 던전을 추천드립니다.